1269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어렵고요. 그리고 가르쳐드릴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요거 온전히 답을 내기 위해서 푸는 거랑 그 위에 조금 더 설명이 더 있습니다. 자, 점 P 1,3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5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AB라고 했을 때 삼각형 PAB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에서 그은이잖아요. 에서 그은은 곡선 밖에 한 점입니다. 그래서 그은은 곡선 밖에 한 점이에요. 그래서 곡선은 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원 밖에 한 점이 나왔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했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하나는 원 밖에 한 점이 1,3이니 m은 모르고요. y-3 equal m의 x-1 이렇게 놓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접점을 x1, y라고 놨었을 때 공식을 써서 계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때요. 근데 이제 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지는 않았고요. 넓이를 구하라 그랬죠. 그래서 일단은 접점 방식으로 일단 접점을 구해보고 접선의 방정식을 굳이 구할 필요는 없고 직선의 방정식 굳이 구할 필요는 없고 넓이만 한번 구해볼게요. 접점 방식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림을 대충 그리면 P가 1,3이고 원 밖에 한 점이죠. 그래서 접점을 x1, y1이라고 놓는다. 그 다음에 공식 아시죠? x제곱은 x, x1 이렇게 놓잖아요. 공식이. 그래서 두 개로 분리하고 x1, x, y1, y는 5가 된다. 공식을 썼고요. 그리고 1,3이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래서 1,3이 직선을 지나니 x에다 대입해야 돼요. x1이 아니에요. 이거는 곡선 밖에 한 점이고 이 곡선 밖에 한 점에 해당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이 요거랄 얘기예요. 이게. 그게 1,3을 지나니 xy에다 1,3을 대입해서 한식 만들어내고 접점이 x1, y1이니 그게 원위에 지나죠. 그래서 대입을 해서 또 한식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래서 x equal 5-3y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y를 구하면 y1이 1이 되고 2가 돼요. y1이 1이 되고 2가 되고 해당된 x1을 구하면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x는 2가 되고요. y1을 2가 대입하면 x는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래서 접점 두 개를 구한 거죠. 그래서 그림과 같이 여기 A, 여기 B 이렇게 두 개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좌표가 다 나와 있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때 어떻게 해요? 좌표축 상에서 직사각형을 구한 다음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요. 이렇게 넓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세 개를 빼서 이 안쪽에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요 A랑 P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이 점이랑 D 공식을 써서 높이 구하고 그리고 2분의 1하고 AP의 길이로 구하는 그 두 번째 방법이 있다 그랬죠? 개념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꽃사슴 공식이라고 그래서 이제 요 공식을 알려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제 요 세 점을 쓰는데 요 첫 번째 쓴 거를 여기다 다시 한번 쓰는 거죠. 그래서 1, 3, 마이너스 1, 2, 2, 1 쓰고 1, 3을 다시 한번 쓰고 곱하기는 어떤 식으로 곱해요? 이런 식으로 곱한다 그랬죠. 꽃사슴 공식, 꽃사슴 물 같잖아요. 그래서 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2분의 1에 절대값에 가로 열고 이렇게 곱해요. 그럼 2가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이렇게 곱하면 6이고요. 여기가 빼기예요. 이렇게 곱하죠. 마이너스 3 있고 이렇게 곱하면 4가 되고 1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면 2분의 5가 나온다 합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이고요. 예, 접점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요게 한 예입니다. 접점을 x1, y1이라 놓고 원의 접점이니 직선의 방정식에 구할 수 있고 그 직선이 1,3을 지난다고 했으니 요식 한식 만들어내고 접점이 원을 지나니 요식 한식 만들어내고 x1은 5-3y라고 해서 x1에 대입해서 y값을 구하고 그리고 결국은 세 점을 다 구한 거죠. 그래서 꽃사슴 공식으로 계산하는 방식으로 취했다. 아시겠죠? 잠깐 이 부분 위에도 필기가 더 있는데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꼭 하십시오. 이 1번 직사각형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넓이 구하는 거죠. 이렇게 구한 다음에 삼각형 3개를 도려내는 방식도 많이 쓰이는 방식입니다. 이걸 까먹으면 이 1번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요. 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요. 또 설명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이게 4번인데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 여기가 접점이니까 삼각형이 닮음이잖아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을 구하는 방식으로 하면 수직으로 그어서 요 길이 구하고요. 그 길이의 절반에 요 길이랑 요 길이 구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높이를 구해서 구하는 이등변 삼각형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특별한 경우고 이등변이든 뭐 직각삼각형이든 뭐 여러 가지 삼각형이 있으면 둔각삼각형이든 상관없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요 1번이랑 요 3번 밖에 없어요. 3번, 1번, 3번. D 공식은 구할 수는 있으나 이게 컴플렉스예요. 계산이 너무 컴플렉스예요. 복잡해요. 그래서 이거를 잘 안 쓰고 이제 꽃사슴 공식이나 요거 첫 번째 전체 직사각형을 구하고 세 삼각형을 도려내는 방식으로 주로 많이 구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자, 곡선 밖에 한 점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건 접점 방식이랑 y-3에 equal m의 x-1 하고 d 공식 쓰는 방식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y-3에 m의 x-1에 이거 요 and 뭐요? 공식 쓰는 거는 이렇게 구하고 이제 d 공식 쓰는 거죠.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음함수로 표현이 되고요. D 공식을 써서 x 앞에 있는 놈이 이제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에 그대로 쓰고 그 다음 뭐요? 0,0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n값이 나와요. 기울기가 나오죠. 근데 이제 이 문제에서는 이 기울기가 나온다고 해서 직선은 구할 수 있었지만 뭐 어떻게 다른 면적을 실제로 구하기가 어려워요. 구하기가 어렵죠. 뭐 직선만 구했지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방법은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아, 그래서 못 구한다. 끝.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일단은 여기 OP 있잖아요. OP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OP. 그리고 AP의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반지름이 루트 5잖아요. 이게 루트 5. 그래서 OP의 길이는 거리 공식 쓰고 여기는 루트 5니까 AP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AP는 루트 5가 된다고 합니다. AP가 루트 5면 혹시 소공식 아시나요? AP 곱하기 AO, 그거는요 OP 곱하기 AH다. 그래서 AP는 방금 구했죠? 방금 구했죠? 어떻게 나왔어요? 루트 5고요. 그리고 PO는요. PO는 거리 공식 쓰면 되죠? 그래서 PO는 거리 공식 써서 루트 10이 되겠죠. 그리고 AP 구했고요. 그리고 AO는 반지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했고 AH를 구해내요. 그 AH가 뭐냐면 여기를 얘기해요. 여기가 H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소공식 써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다. 그래서 요거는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요거 루트 5고 요걸 알고 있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AP를 구하고요. 그리고 AO는 반지름이고, 그리고 OP는 뭐예요? 거리 공식 쓰죠? 그래서 모르는 건 AH뿐이 없어요. 그래서 AH를 여기서 구해내요. 그래서 H가 루트 2분의 루트 5가 나왔어요. AH 나왔으니 이제 삼각형의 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잖아요. AH 나왔으니 이 어떻게 2분의 1의 AH에 그 다음에 뭐예요? PH죠. PH. PH를 구하면 되는데 요 길이 알고 있고 AH 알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도 피타고라스 정리 통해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루트 5분의 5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요건 넓이를 구했죠. 그걸 두 배를 해주면 돼요. 여기 두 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2분의 5가 되고 아까 여기서 구한 거랑 동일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요. 요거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만 쓰는 겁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